江原道代表グルメはもちろん、身と心の癒し、ウォルジョンサでの特別なテンプルステイまで。
수고하셨습니다.
Let's Go 韓国江原道 INFINITE Golden Child バトルツアー。八角九重石塔の光だけが照らす夜明け。雨の美しい音色が響くその時、誰かが起きた。一番の早起きの主人公は Golden Child のデヨルだ。
지금 비 오는 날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일찍 일어나신 분한테 특별한 혜택을 하나 좀 드리려고요.
네.
ここでサプライズミッションがスタート。早起きして打鐘に参加せよ。
어우, 근데 이 멋있는 종은 뭔가요? 아, 제가 일어나서 이렇게 오긴 했는데, 부랴부랴 오긴 했는데.
우리는 범종이라 그러는 거거든요.
범종,
예. 그래서 이제 종을 치는 그런 아주 좋은 기회를 갖게 되는 거예요.
아, 제가 그럼 타종을 칠 수 있는 기회를 저한테 주시는 거군요.
예.
너무 영광입니다. 와.
ウォルジョンサ内に響く鐘の勇壮な音がみんなの心をきれいにしてくれるようです。
이제 종 쳤으니까 아침 예불 하러.
네네. 아, 이제 아침 예불을 하러 같이 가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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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예.
デヨル、サプライズミッション大成功。鐘の音で目が覚めたのか、ようやく外に出てきたメンバーたち。
지금 새벽 한 4시 20분 이거밖에 안 된 거잖아요. 밤 같다, 약간. 와.
一日のうち一番暗いという夜明けの直前、朝の礼拝が始まる。5人のメンバーも敬虔な心で参加しています。姿勢と目つきが真剣、みんな慣れた感じがします。
근데 대열이 형은 어디 갔어요?
오늘 준비한 깜짝 미션에서 대열 씨만 성공했기 때문에 대열 씨는 지금 숙소로 가시는 거고요.
아!
우리 네 분은 참선 교육을 받으셔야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조심. 아!
예, 숙소.
サプライズミッションで入れ替わった運命。デヨルは暖かい布団の中に。
아, 이게 얼마만에. 아, 멤버분들 이제 저처럼 좀 더 부지런하게 일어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一方、他のメンバーたちは。
여러분들은 몸은 이제 움직이지 말아야 되고 오직 내 마음을 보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허리를 쭉 펴시고 앉는 걸로 하겠습니다.
座禅修行を始めたんですが、一番大事なのは心を無心にし、腰をまっすぐ伸ばして動かないこと。言葉ほど簡単ではない。時間が流れるのが1分が1時間のよう。ジャンジュンびっくり。でももう一度心を落ち着かせるメンバーたち。みんな頑張りましょう。ついに座禅終了。
다리 천천히 펴십시오.
あちこちから聞こえてくるうめき声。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早起きのデオル、寝坊のメンバーたち、みんなお疲れ様。最後の朝を迎える雨音が響くウォルジョンサで、テンプルステイの日程を終えたメンバーが集まりました。
이렇게 하는데 어땠습니까? 이 들어오는 월정사 느낌이.
이렇게 또 월정사 안으로까지 들어와서 스님들과 함께 이제 참배도 하고 많은 예법도 배우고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힐링이 되고 많이 치유가 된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진짜 참회하는 느낌도 굉장히 많이 들었고 무엇보다도 좀 경건한 마음으로 제 자신을 좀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갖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서울에 있을 때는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정말 너무 많은 생각도 하고 살았는데 그냥 여기서는 아무 그런 생각도 없이 그냥 편안하게 잘 쉬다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本当のヒーリングになったようで、みんな笑顔が素敵です。
늘 건강하고 행복하고 또 항상 여러분들 이제 원하는 거 각자 소원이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夢のようなウォルジョンサテンプルステイを終えたメンバーたちの足取りが少し軽くなったような感じがします。パワーをいただきました。ありがとう。ウォルジョンサの次に向かったところは、やっぱりお腹すいたよね。
와,
야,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뭐가 제일 맛있나요?
아, 저희 집은 그 산채 정식이.
아, 산채 정식. 건강을 위해서 산채 어때? 산채.
좋지, 좋지. 좀 풀 좀 먹어줘야지.
산채 5인분 되나요?
네, 산채 정식 5인분 맛있게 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잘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또 배고파지네.
元気になった体と心におすすめのヒーリングフード、江原道の山菜定食。16種類のいろんなナムルの出番。江原道ならではの数々の山菜がずらり。
이거 드시면 힘이 불끈 나실 겁니다.
보기만 해도 건강해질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아주 맛있어요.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사장님도 힘이 불끈불끈 하신 것 같아요.
파이팅, 에너지 넘치시네. 불끈불끈 하시네.
네. 아주 맛있게 드시고요.
네.
지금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잠깐 이걸 몰래 먹었는데 은근히 매워. 와.
이게 더덕무침이에요.
무침이에요? 와,
이것도 처음 보고 이것도 처음 보고.
이거 강원도에 다 맛있어요.
네.
이거는 젊은 친구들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니까요.
네, 막 쓰지 않고 향이 많이 남지도 않고 해서 아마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약간 몸도 처지고 왜냐면 비가 오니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부터 약간 찌뿌둥하고 막 그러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막 나물이나 이런 것들 먹으면서 약간 원기 회복 그냥 이런 느낌을 좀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네. 결정사이부터 그래도 날씨나 그런 건 되게 굳지만 아주 짓궂은 날씨지만 그래도 아주 음식과 네, 좋은 경치들로 이런 게 다 아예 풀리는 거, 싹 풀리는 것 같아요, 음식들로.
네, 그렇죠. 짓궂죠.
食べてまた食べて、いい食べっぷり。皆さんは今、韓流代表アイドルのメンバーたちの本能的な食べっぷりを見ています。
또 우리 강원도가 뭐가 유명하지?
강원도면 사실 내가 한번 와봤잖아. 뭐지? 촬영지.
드라마 촬영지가 기가 막혀.
맞다.
내가 가봤거든. 내가 도깨비 가봤거든. 1월달, 2월달에.
도깨비.
촬영지가 되게 많아요.
뭐 가로수길.
겨울연가?
겨울연가.
겨울연가.
겨울연가 여기죠.
강원도에 찍지 않았나?
맞네.
남이섬 쪽 겨울연가 그 눈사람끼리 뽀뽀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
그 겨울연가 이런 걸 기점으로 해서 한류를 진짜 많이 뻗어나왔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남이섬도 알려지고 거기 이제 관광객들도 많이 오고 막 그랬던 거 아니야?
이제 골든차일드도 이제 한류돌이 돼야지.
그쵸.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처럼.
INFINITE 선배님들처럼.
이제 근데 우리도 더 열심히 하되 같이 우리 한번 한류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남이섬으로 그럼?
남이섬으로 갑시다. 먹어서 갑시다. Let's go.
次の旅先はナミソンに決定。
韓流ブームの始まり、ドラマのロケ地として有名な場所です。ナミソンではどんなことが待っているのでしょう。
도착! 드디어 차가 멈췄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정해야 되는 게 배 탈 사람은 배 타도 되고 아, 나 조금 무섭다 하면은 아, 그럼 배 타고 나머지는 뭐 짚라인 타고 넘어가던가.
네. 네.
정하자 이제. 나는 지바이어.
저도 지바이어.
저도 지바이어 타고
나도 그럼 지바이어 탈래. 처음 타니까.
형, 근데 저희가 이제 강원도에 이런 걸 많이 홍보를 해드려야 되는데 한 명쯤은 배를
배 타야 돼. 같이 또 같이 되니까.
아니면은 우리 이렇게 정하자. 4명 중에 한 명은 배 타자.
진 사람 배 오케이, 오케이.
대열이 형 심심하니까.
진 사람 배 타기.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Yes! 아, 나 운이 진짜 좋아.
똥손,
똥손, 똥손, 똥손 잠깐만. 얘 똥손, 똥손.
旅中ずっと不運のアイコンになったソンジョンの運命は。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야, 똥손이다 진짜. 와, 내가 말했지.
대박이다.
ソンジョンの不運はどこまで続くのかな。ソンジョンとデヨルは船に乗ってナミソンまで。絶景を楽しみながら船で入るのもありだな。
와, 대박 도착. 예.
짚라인보다 더 빨리 도착했나 봐.
맞아, 더 빨리 도착했나 봐. 없네 애들이. 와, 너무 좋다 여기.
勝った3人はジップワイヤー乗り場に。
와, 와 높긴.
뭐 없는데.
와, 밑에 무섭다. 안녕하세요.
ナミソンジップワイヤーはコース別に 640m、940m を滑降するスリルを楽しめます。
한 명은 그러면 혼자 외롭게 내려가야 되네요.
누가 할래?
弟チームの目力半端ないね。
왜 날 쳐다보냐 근데? 아니, 내가 같은 팀이라고. 그냥 나 혼자 갈게. 너희 좀 먼저 가.
出発前に安全装置をしっかりして、少し緊張したようだが、もう逃げられない。行きます。お、すごい。
왕 남자.
あっという間に到着です。
우와.
어때 어때? 야, 근데 너무 해탈했다 성윤아.
대박이에요.
어때, 재밌어?
높으니까 쳐다보면 무서워요.
원래 옛날에는 무서움이 없었는데 갑자기 또 설치하는 거 보니까 튼튼하겠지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さすがの高さにエクストリームスポーツ好きのソンヨルも緊張のよう。なんだ、すごく楽しんでるじゃん。
깜짝이야. 표정이 똑같네.
재밌다, 재밌다. 야, 재밌다. 야, 한 번 더 탈래.
これで全員ナミソンに入場完了。みんなを待っているナミソンのミッションは。
뭘까? 아, 또 미션.
야, 미션.
열자마자 미션.
한류의 시작. 남이나라 공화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남이섬에서 진행.
今までこんなミッションはなかった。自分たちのナミソンコース作り。
우리만의 남이섬 코스.
남이섬 코스?
우리 어디 가는 게 좋을까?
나는 그래.
데이트 코스로 짜야 돼.
저희는 뭐 할까요?
真剣に考え始めるメンバーたち。制限時間は1時間だ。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하면 돼요?
Let's go, let's go, let's go.
일단 움직여, 일단
가자, 가자.
우리 먼저.
가자, 가자, 가자.
最終優勝をかけたミッションの結末は。本格的に始まった特別なナミソンコース作り。
미안, 미안.
감사합니다.
심지어 숯불이지.
おすすめの食べ物と撮影スポット。
황진이, 황진이. 야, 이거 인생컷이에요, 인생컷. 진짜. 이야, 잘 된다.
江原道の名物タッカルビまで。次回もお楽しみに。ウォルジョンサテンプルステイで体と心をたっぷりと癒し、また自然から出たヒーリングフード江原道山菜定食まで、新たな SNS ミッション、自分だけのナミソンコース作りに。 Let's Go 韓国江原道 INFINITE Golden Child バトルツアー。ドラマ「冬のソナタ」のロケ地で韓流ブームの発祥地ナミソン。
저 뭐예요 저거? 누가 찹쌀떡, 찹쌀떡.
아, 저게 눈사람이구나.
이거 찹쌀떡이에요, 찹쌀떡. <laughs> 근데 원래 남이섬 하면은 제일 유명한 게 겨울 연가.
만두. 이거잖아요. 이거잖아요. 그렇죠. 아, 여긴가 보다.
여기는 그러면은
여기가 그 첫 키스. 아, 여기.
첫 키스라 써져 있어요. 퍼스트 키스라고. 저기 건너편인가 봐요, 여기.
또 겨울 연가 하면 또 한류의 시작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그렇죠. 무조건 한류 시작이죠.
또, 네, 그렇죠. 또 저희가 또 그 기를 받으러 왔으면은 또 저희 코스에 또 꼭 집어넣고
그쵸.
네.
또 그리고 또 그 기를 받아서 골든차일드만의 코스를 또 만들어 나가는 게 오늘의 또 목표 아닙니까?
그렇죠.
韓流ドルの卵 Golden_Child はその願いを込めてコース作りスタート。そのナミソンの最初のコースは冬のソナタのキスベンチ。
너무 예쁘다.
이야, 아 이거네요.
아, 여기 있네.
야, 이렇게 보면 위에서 보면 약간 조랭이 떡 같기도 하고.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두 분이 앉아 계시다가 이제 첫 키스를 하고 카메라가 이렇게 내려가면서 눈사람을 함께 이렇게 비춰주는 그런 장면이었는데 58-9 큐!
네. 네.
デヨル、ジャンジュン主演、 Y 演出、冬ソナの名場面をご覧くださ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저 못하겠어요.
진짜 못하겠어요. 아, 왜 땀나냐 이게.
照れながらも頑張ったね。さすが韓流ドルの卵。続いて選んだコースは懐かしい汽車の鉄路。とても綺麗で感性あふれる写真が撮れそう。
오케이.
이쁘게 찍어주세요.
ファンにはとっておきのいい写真が撮れました。一方、ヨルジョンチームは恋人のためのプレゼントコース作りへ。
저희 뭐 오늘 목걸이 같은 거 만들고 싶어가지고요.
이거 이쁘다.
우와. 닭이단가?
저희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초보자들이 하기 힘들고요.
네.
하기 간단한 거.
아.
목걸이 펜던트가 있어요.
오.
이런 거.
우와.
하나 물방울이고 하나 잎사귀.
우와. 아, 이쁘다.
선택해서 하나를 만드는 거거든요.
네.
ガラス工芸はサングラスで目の保護は必須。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습니다.
자, 불 나와요.
네.
1700도 불이에요. 이제 집중하셔야 돼요.
네.
자, 불 나와요.
오.
火にびっくり。専門家の助けを借りて挑戦。
천천히 돌려주세요.
돌리는 게 괜찮아요? 오.
됐어.
우와. 아.
高温に焼けるガラスがこんなに美しいとは。
早速の完成。
됐습니다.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네. 색깔 귀엽다.
世界で一つだけのネックレスです。
그럼 우리 형 만들었으니까 셀카 하나 또 남겨야지. 또 미션. 미션 사진.
미션?
이것도 미션이야.
그럼 이렇게 하자. 이거랑 물방울이랑 같이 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2人は大変気に入ったようですね。ナミソンは全てが名所。冬園の名物はもちろん、インスタ映えの場所がたくさんです。2人は天に向かってまっすぐ伸びたメタセコイア並木へ。グッチョイス。ヨルジョンチームが次に訪ねたところは。
이거 뭐야? 아, 형 이거 그거네. 소원 빌고 동전 던지기 있잖아. 그래서 동전을 저기다 안에 들어가면 소원이 이루어진다 그거 아니야?
또 이루어지는 그 소원을 마지막 그 뭐냐 미션 성공하면 선물 뭐 이렇게 준다고 했잖아.
그치, 선물 준다 했잖아.
그 미션 이기게 해달라고 빌까 우리?
오케이 오케이. 형이 먼저 해. 형이 먼저 성공.
미션 이기게 해주세요.
클리어하자.
해주세요. 해주세요.
さすがソンヨル、持ってるね。
아, 나 요즘에 여기 와서 너무 똥손 돼가지고. 갑니다. 갑니다. 들어갔다 형. <gasps> 들어갔어요 형.
嘘はやめましょう。
있으면 내가 불행해지는 것 같아.
잠깐만, 아, 나 치고. 자, 형 해볼게. 처음이야 지금.
하지 마.
아니, 나 해볼래.
뭘 하려고
안 해봐.
ソンジョンの不運はどこまで続くのかな。
아. <laughs> 새로운 똥손이야, 새로운 똥손.
와, 대단해. <laughs> 가자. 아, 하지 마.
INFINITE コース作り完了。
계량 중요하죠.
계량 중.
저를 올려주세요.
一方、イレジャンチームが挑戦したのはリップバーム作り。
녹는 동안에 <laughs> 그동안에 립밤의 향기를 골라주실 건데요.
네, 369 할까요?
향이 총 3가지가 있어요.
선생님 섞음 이상해요? 섞어보셨어요?
아니요, 섞어보진 않았는데 이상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은 거니까.
네, 제가 최초입니다. 남이섬 최초.
平凡な道は歩まないジャンジュンだが。
Two. 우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거 아마 진짜.
향기가 나는 것 같죠?
저희 네 방울.
個性を盛り込んでイレジャンリップバーム完成。小腹が空いたみんなはナミソーセージも食べて、Golden_Child コース作り完了。ナミソンの各所を回りミッションを仕上げたメンバーたち、お疲れ様。
아, 근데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좀 배도 좀 많이 고프기도 하네요.
아, 여기가 닭갈비집인가요?
일단 시킬까?
네.
시키자, 시키자. 저기요. 사장님, 띵동.
띵동. 아, 안녕하세요.
자, 메뉴를 뭘로 해드릴까요?
철판
네. 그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5인분 주세요.
네, 잠시 기다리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鉄板タッカルビ、チュンチョンを代表する食べ物らしく、ビジュアルから格別。美味しそう。
닭갈비 먼저 드릴게요.
와, 양 봐봐.
청양고추예요?
네, 청양고추 살짝 들어갔어요.
네, 철판이. 우와.
우와. 아, 맛있겠다. 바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조금만 데펴서 드시면 됩니다.
네.
現地ならではの辛じょっぱい味。さらにタッカルビを包んだサムで味を満喫。
야, 강원도 여행 와가지고 진짜 먹는 거나 기가 막히게 먹는다 진짜.
그러니까요. 와. 살찔 것 같아요 와서.
그러니까. 살쪄도 돼. 이번 여행 살쪄도 돼.
맞아요. 딱 좋아요.
카페도 많더라. 카페랑 디저트.
진짜 매워.
이거요? 저는 매운맛을 잘 몰라서.
진짜?
아, 진짜로?
이거 하나 먹어.
너 나랑 가위바위보해서 진짜 이거 하나 다
그래, 이거 다 먹게.
なんか危うい予感がする。
아우, 매워.
할까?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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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아, 진짜 못 먹는 사람은 하지 말고.
난 사실 먹을 줄 알아. 다 먹을 수 있지. 아, 그러면 대열이 빼고 네 명
내가 매운 걸 진짜 못 먹어.
오늘 촬영 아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어떻게 이러지?
아야, 우리 왜 그러지?
첫날부터 네.
첫날에 그거 뭐냐, 그 해적인가 뭐
야, 끝까지 다 먹어야 돼.
네, 끝까지.
아, 이번에 형이 이길게.
성종이가 걸리면 진짜 웃기겠다.
야, 나 제발.
야, 너 이거.
旅中ずっと不運の沼で抜け出せなかったソンジョンと Y。
자, 안 내면 먹기 가위가위보.
最後に笑うのは
먹기 가위가위보.
唐辛子ゲームの負けは Y に決まり。よかったね、ソンジョン。
야, 또 남자 나오면 또
남자답게.
아, 끝까지.
맛있지?
스멜. 스멜 냄새. 스멜 냄새.
얜 다 먹었어.
따뜻한 물이야?
화끈하네. 화끈해.
춘천 스타일이네요. 강원도 스타일, 강원도 스타일.
강원도 스타일.
아.
코에 땀이.
얘 기빨개졌어.
楽しいメンバーと違って様子が変な Y。周りをキョロキョロしているようですね。
맞아, 깻잎 맛있어.
結局しばらく戻れなかったという。
아, 맞다. 이거 하나 안 돼. 이거 하나 안 돼.
아, 비야지.
다시.
아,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한번 맛있게 먹어볼까?
네.
먹자, 먹자.
みんながマックスで口直しをして楽しい食事は終了。あとはミッションの結果発表だけが残った。ファンたちはどのチームのコースを選んだかな。
자, 마지막 미션은 또 어느 팀입니까?
당연히 저희 인피니트지 않을까요? 무한대 가능성인데. 그렇죠. 하잖아요. 네.
지는 거 싫어해요.
이번은 저희 차례이지 않나.
기찻길에서 진짜 막 찍었는데 인생샷이 나와버렸어요.
아, 맞아요. 아, 그 사진은
지금까지 누적 개수가요.
네.
골든차일드가 22,400.
어.
22,400.
22,400.
인피니트가 32,729표.
아.
네.
와, 뒤집으면 이거 대박이다.
뒤집어야 돼요.
뒤집으면 이거 대박이다.
야, 그건 진짜 인정이다.
네, 그러면 인정해야지.
ヨルジョンチームインフィニットコースの結果は。
인피니트 최종 합계는 34,659표.
와, 그래도 높아요.
네.
너무 높아요, 그래도.
와. 골든차일드.
3만 원 넘나요?
제발. 두구두구.
3만.
イレジャンチームゴールデンチャイルドコースは弟チームの覇気で逆転するのか。最終優勝はヨルジョンチーム、おめでとう。
뭐지? 오, 캐시도 좋아.
야, 느낌이 나는데.
벨벳이야, 벨벳.
미션 카드. 오.
벨벳. 열어봐도 돼요?
돈 있나? 상품권?
설마.
권?
설마.
아니, 돈 아닌데?
약간 상품권 이런 느낌인가?
어? 정선시장 먹거리 이용권.
오, 좋다.
이걸로 뭐 아무거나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먹거리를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네. 아, 마음대로 계속.
아, 좋네요.
좋아요.
아, 좋네요.
좋아요.
일단 우리 다가 오늘 너무 힘들게 많이 고생도 했으니까 일단 또 들어가가지고 다음 장소로 바로 이동을 하죠, 지금.
네. 네, 좋습니다.
가자!
Let's go!
Let's go! 우리에게 무슨 벌이 있나?
남이섬!
韓流ブームの発祥地ナミソンで楽しい時間を過ごし、次の場所に向かうメンバーたち。彼らを待っていることは。
근데 그게 왜 벌칙이지?
これは罰ゲーム？ヒーリング？
이게 뭐예요? 아, 도착하면 깨워라.
そして伝統市場巡りからミュージカル観覧まで、次回もお楽しみに。